안녕하십니까, 주식단테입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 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일 번 기간 조정으로서 이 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 삼 번, 사 번. 이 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이, 삼 번 구간이고요. 이, 삼 번 자리를 차-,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 금밭, 은밭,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화살표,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 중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M Life Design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비제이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주식 공부하셔서 자기만의 매매 시나리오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큰 그림에서 보면 보이시나요? 고점끼리 연결하고 저점끼리 연결하면 삼각수렴 패턴에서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간 모습, 우상향인 모습 볼 수 있고요. 작게는 지금 일, 밥그릇 패턴으로 보면 일 번, 지금 이 번에서 삼 번 눌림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 고점이 점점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고 있, 있는 거 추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 분홍색 화살표 뜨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또 분홍색 화살표 뜨고 상승하고 분홍색 화살표 뜨고 이렇게 사봉자리 만들고 나서 외봉에서 쭉 빠지고 지금 눌림목입니다. 보시면 나간 물량이, 세력이 나간 물량이 들어온 물량보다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공부할 건 이 저점끼리 지금 추세선 연결했는데 이 추세 깨지자마자 여기서 반등 안 나고 깨지니까 흘러내리죠. 그리고 기법 중에 하나가 또 있었는데 여기 검은 점선이 과대낙폭 화살표인데 어, 과대낙폭 화살표에서는 원래 반등이 나와줄 확률이 높은데 지금 세 번이나 뜨고도 좀 흘러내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요 검은 선이 이백이십사 일선인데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 지금 지지받고 있고요. 이백이십사 일선 제가 선을 이렇게 그어놨는데 앞전에 보시면 맞고 떨어진데 지금 반대로 저항으로 올라갈 땐 저항인데 반대로 올라가고 나서는 지금 지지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지금 여기 지지받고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왜냐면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 있고요. 여기 아래 볼린저 밴드 하단이 있습니다. 주가가 다니는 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다니는 길이죠. 그러면 지금 조금 수렴해 있는데 여기에서 며칠 횡보하면 조금 더 따라오고 좀 더 수렴하겠죠? 그럼 여기 안에서 지금 주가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 매수 타점이라고 보면 요 안에서 손절 라인 이백이십사 선 여기 지켜서 지지받으면 볼린저 밴드 하단 따라와서 위든 아래든 그 다음 이제 방향성 수렴하면 나올 겁니다. 어, 예를 들어 보시면 앞전에도 이렇게 수렴하고 나선 아래가 아닌 위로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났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렴한 구간에서 요 박스권 안에 있다가 위로 이렇게 픽 나오고요. 분명 또 여기도 좀 수렴하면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바로 나올 겁니다. 그럼 그 일단 일 차 매수하면 여기가 괜찮은 라인이라, 왜냐면 추세 나더라도 요 아래 손절 라인이 있기 때문에 만약 올라가면 손절은 짧고 먹으면 익절하면 많이 먹을 수 있는 라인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면 일단 일 차 매물대 보여드릴게요. 어, 주가 많이 부딪힌 데가 지금 한 요 정도쯤이고요. 일단 일 차 목표로 이 차 여기도 좀 공고리 라인 있고 삼 차는 여기까지인데, 어, 일 차로 지금 삼천사백칠십 원 정도까지 목표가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익절하셔도 되고요. 반 팔고 반은 더 들고 가셔도 그 다음 이제 여기 돌파 나오면 그 다음 이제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보면, 어, 여기 위에 요 정도 구간 있죠. 지금 여기서 손절 라인 깨지면 대칭으로 이만큼 올라간 요만큼 다시 빠지면 지금 사백사십팔 일선 언저리까지 또 내려올 수 있으니까요. 어, 여기도 지지 좀 반등 나온 모습 캔들이 보이니까 여기서 지지받고 만약 깨진다 하면 여기까지도 살짝 밀렸다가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해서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이 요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 얼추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반등 나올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SM Life Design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